왜 이러고 있지? 얘들아, 태양광선이 지면, 이거 지면이라 할게. 몇 도래? 60도래. 60도래 알겠어요? 60도 이렇게 싹 들어왔어요. 비추고 있다. 그런 거 같이 공중에 얼마인데 얘들아? 길이 얼마짜리래? 4래요. 선생님, 붕 떠 있을 때는 내가 무슨 이동시키라고 했지? 평행시켜서 한 점 만나게 하라고 했잖아. 선생님, 여기에 길이가 얼마짜리인 거야, 얘들아? 4인 게 있잖아요. 난 이거 적절히 평행이동시켜서 어디에 맞춘다, 얘들아? 지면에 맞추면 되는 거 맞아? 대답 좀 해줘, 맞니? 이 길이 얼마 된다고? 4가 되는 거야. 근데 공중에 길이가 4인 막대가 지면과 이거에 또 몇 도를 이룬대요, 얘들아? 60도 이룬 거지. 그럼 여기 몇 도가 되는 거예요? 60도 맞습니까? 오케이, 60도 되는 거네. 어라? 선생님, 이거 무슨 각이에요? 야, 이거 평각, 무슨 이각각 60도. 평각, 평각. <laughs> 친구한테 그러지 말고. 60도 되는 이 정도까지 우리가 따라와 주시고, 빛이 얘랑 평행이동 돼가지고 똑같이 이렇게 들어오겠죠? 자, 설명 이해돼? 여기가 몇 도 되니, 얘들아? 60도 되는 거 맞습니까? 얘들아, 따라와 봐봐. 분홍색 막대 저거 보이죠? 분홍색 막대를 빛을 때리면 이 분홍색 어떻게 되겠어? 요렇게 요렇게 그림자 만들어진 거 맞아?
네.
맞아, 얘들아? 쌤 따라온다. 얘 몇 도가 되니? 당연히 삼각형 만들어진 거 몇 도가 되겠어? 무슨 삼각형이니?
정삼각.
답은 얼마, 얘들아? 4. 이렇게 끝나는 거지. 이 문제 같은 경우. 알겠지? 어. 이거.